10년 전 제 진료실로 들어오신 68세 이봉순 할머니. 진료 끝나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오늘이 제 마지막 진료일 수도 있겠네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치더군요. 할머니는 고혈압과 심장병, 고지혈증까지 앓고 계셨죠. 병원에서도 포기하라고 했답니다. 그날 제가 단 한 가지 이것만 바꿔보자고 제안드렸습니다. 놀랍게도 지금 그분은 증손주 손을 잡고 매일 산책을 다니세요. 한약도 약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부엌에 있는 기름 한 병을 바르게 쓰는 것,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 기름을 잘못 쓰고 계십니다. 당장 집에 있는 그 기름병, 심장을 살릴 수도 망칠 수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름 하나로 혈압과 혈관이 바뀐 사례들 지금 공개합니다. 이 영상 중간에 끄시면 가족의 건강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이루는 건강이룸 채널입니다. 챕터 1. 올리브유는 기름이 아닙니다. 몸을 살리는 기운의 약입니다. 여러분, 기름이라고 다 같은 기름이 아닙니다. 한의학에선 기름을 습열이라 부릅니다. 몸 안에 끈적한 열기를 더해서 간과 위장을 무겁게 만들고 기운을 눌러버리는 성질이 있죠. 그런데요, 딱 하나 기름인데 기운을 깨우는 성질이 있는 기름이 있습니다. 바로 올리브유입니다. 이걸 한의학적으로 말하자면 청열과 활혈, 즉 열을 내려주고 혈을 뚫어주는 기름입니다. 놀랍게도 이 올리브유는 기름이 아니라 몸 안에 굳은 기운을 녹이는 약으로 봐야 합니다. 혈관 속 기름때, 뇌혈관 속 염증, 관절 속 부종, 다 기가 막혀 생긴 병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이 기름을 튀김팬에 부어 태우고 플라스틱 병에 방치하고 냉장고에 얼려버리고 계시진 않나요? 마치 한약을 끓이다 말고 불에 태워버리는 꼴입니다. 진짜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 그 중에서도 품종과 원산지가 중요한데요. 그 이야기는 뒤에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은 먼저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올리브유는 기름이 아니라 몸을 살리는 약이다. 그걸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식탁이 달라지고 몸도 혈관도 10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선 왜 올리브유를 잘못 쓰면 오히려 혈관이 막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믿고 따라오세요. 챕터 2. 이렇게 쓰면 독 됩니다. 올리브유 90%가 잘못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올리브유는 잘 써야 약이고 잘못 쓰면 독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독처럼 쓰고 계십니다. 제가 만난 71세 김포의 박순자 할머니. 건강해지겠다며 매일 올리브유를 드셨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쓰셨냐고요? 마트에서 산 플라스틱 병에 담긴 싼 올리브유를 뜨거운 프라이팬에 부어서 튀김 요리를 하셨어요. 심지어 그 기름을 두세 번씩 재사용까지 하셨다는 겁니다. 결과는요? 간 수치 상승, 혈관 염증, 지방간 진단. 올리브유가 건강식이라 믿었는데 몸에 독이 되어버린 거죠. 이건 마치 비싼 한약을 사서 냉장고에 얼렸다가 다시 끓여 먹는 것과 같습니다. 얼리면 약재 속 유효 성분이 결정화돼 구조가 망가지고 끓이면 그나마 남은 성분도 열에 의해 다 파괴돼 버립니다. 색깔은 남아도 효능은 사라진 셈이죠. 올리브유도 똑같습니다. 진짜 좋은 성분들, 올레산, 폴리페놀은 빛, 열, 공기에 약합니다. 뜨겁게 가열하거나 뚜껑을 열어놓고 방치하면 몸에 좋은 약이 아니라 염증을 유발하는 독성 기름이 됩니다. 게다가 마트에 진열된 올리브유 중 절반 이상은 가짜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엑스트라 버진이라 써 있어도 사실은 정제유에 다른 기름을 섞은 것이 많습니다. 이런 걸 쓰면 아무리 건강을 위해 먹어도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루이스 박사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산화된 올리브유는 염증 수치를 2배 이상 높이고 심지어 간 기능 저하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요. 이제 질문 드릴게요. 지금 부엌에 있는 그 기름, 당신의 혈관을 살리는 보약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간을 공격하는 독약입니까? 다음 챕터에서는 진짜 올리브유 고르는 법과 병별로 꼭 맞는 품종과 먹는 방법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챕터 3 진짜 올리브유는 따로 있습니다. 병마다 다른 맞춤형 기름 선택법. 여러분, 같은 올리브유라고 다 같은 기름이 아닙니다. 그냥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써 있다고 믿고 사셨다면 지금까지 껍데기만 건강한 기름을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40년간 환자분들을 보며 깨달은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병마다 사람마다 맞는 올리브유 품종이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한약을 지을 때도 체질과 증상에 맞게 약재를 골라야 효과가 있듯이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과 체질에 맞춰 품종을 골라야 약처럼 작용합니다. 1. 심장병혈관 질환 피쿠알 품종. 이 품종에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올레오칸탈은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항염 작용을 가진 폴리페놀로 혈관 속 염증 유발 물질인 IL-6, CRP를 억제해주는 것이 실험과 임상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피쿠알 품종은 올레오칸탈 함량이 가장 높은 품종 중 하나로 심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2. 관절염 류마티스 코로네이키 품종. 이 품종은 폴리페놀 함량이 매우 높은 품종으로 올레오칸탈, 올레아신, 올러유로핀 같은 항염 성분이 풍부합니다. 실험에서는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 IL-6, TNF를 강력하게 억제했고 동물 실험에선 관절 염증이 실제로 완화되었으며 한약의 청열활혈 효과와 유사한 작용을 보여줍니다. 3. 당뇨 혈당 조절 프란토 2호 품종. 이 품종에는 히드록시타이로솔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다양한 실험 및 임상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동물 실험에서도 혈당, 지질, 체중 등 대사 지표를 개선한 결과가 있습니다. 이쯤 되면 어떤 걸 사야 하느냐 궁금하시죠? 5가지만 기억하세요. 1. 색깔. 진한 금색 또는 녹색빛이 돌아야 합니다. 너무 맑고 연한 색이면 정제된 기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2. 냄새. 풀향이나 과일향이 나야 진짜입니다. 기름 냄새만 나면 가짜일 확률이 높습니다. 3. 맛. 살짝 쓴맛과 목을 긁는 듯한 매운맛이 있어야 진짜입니다. 이건 바로 폴리페놀 성분 때문인데 이게 우리 몸에 좋은 성분입니다. 4. 포장. 어두운 유리병에 밀봉되어 있어야 합니다. 투명한 병, 특히 플라스틱 병은 산화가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5. 가격. 250ml 기준으로 2만원 이하 제품은 대부분 가짜이거나 저품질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마치 보약을 살 때 체질에 맞지 않는 약재를 넣는 것과 같습니다. 겉모양은 그럴듯해도 몸에 맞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해가 됩니다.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품종을 잘못 고르면 드시는 의미가 없습니다. 반대로 체질과 병에 맞는 올리브유를 제대로 고르면 이 기름 하나로 혈압도 혈관도 염증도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올리브유의 효과가 3배 이상 달라지는 놀라운 시간과 용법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빈속에 먹어야 할까? 식후가 좋을까? 아침이 좋을까? 저녁이 좋을까? 그 모든 궁금증 지금부터 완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챕터 4 올리브유 효과를 3배 높이는 시간의 비밀. 여러분, 올리브유를 아무리 좋은 품종으로 골라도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효과가 절반 이하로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의학계 여러 연구 사례에 따르면 같은 올리브유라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 염증 억제력, 혈관 정화 효과가 4배까지 차이 납니다. 먼저 한 가지 예를 들려드릴게요. 인천에 사는 황철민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황 할아버지는 TV에서 올리브유가 좋다고 해서 매일 저녁 밥 먹고 한 숟가락씩 마셨습니다. 그런데 석 달이 지나면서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고 결국 병원에서 지방간 진단을 받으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시간 때문입니다. 올리브유도 엄연히 기름입니다. 기름은 저녁 늦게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고 칼로리로 전환되어 지방간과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됩니다. 반면 같은 올리브유라도 아침 빈속에 먹었을 때 몸의 염증 수치가 30% 이상 줄고 혈관 청소 효과가 50% 이상 높아진 것으로 여러 임상 연구에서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병 환자들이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를 섭취했을 때 혈관 탄력성이 평균 40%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일부 혈관 확장제와 유사한 수준의 효과였습니다. 왜 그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올리브유 안에는 올레산과 폴리페놀 같은 유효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공복 상태에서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가장 높아지고 체내에서 항염항산화 작용을 가장 강하게 합니다. 반면 식후, 특히 고지방 식사 후나 야식 직후에 먹으면 이 성분들이 기존 식이 지방과 섞여 체내에 흡수되지 못하거나 간에서 바로 중화되면서 효과가 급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올리브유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다음 세 가지 시간 원칙을 지켜주세요. 1. 가장 좋은 시간. 아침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한 숟가락. 이때 먹으면 흡수율이 가장 높고 혈관 정화, 염증 억제 효과가 최대치로 올라갑니다. 2. 두 번째로 좋은 시간. 점심 식사와 함께 샐러드나 나물에 뿌려 먹는 것. 지용성 비타민 A, D, E, K의 흡수를 도와주고 소화기 부담이 적습니다. 3. 절대 피해야 할 시간. 저녁 늦게, 특히 식사 후 또는 야식과 함께 섭취. 간에 부담을 주고 체중 증가, 지방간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보약을 먹을 때 빈속에 먹어야 흡수되고 밤에 먹으면 체질에 부담이 된다는 한의학의 시간 이론과도 같습니다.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좋은 올리브유를 좋은 시간에 쓰지 못해서 효과를 못 본다는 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좋은 품종, 좋은 시간에 먹은 올리브유의 효과를 2배, 3배 더 높이는 방법, 즉 음식 조합의 비밀을 알려드릴 터. 이걸 놓치면 지금까지 올리브유에 투자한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챕터 5 올리브유 효과를 2배, 3배로 높이는 음식 조합의 비밀. 한의학적 접근. 여러분, 한약도 약재 하나만으로는 그 진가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궁합이 맞는 약재와 배합되었을 때 비로소 효능이 배가 되지요. 올리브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작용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식품 조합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기운, 즉 기혈음양의 흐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점에서 한의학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1. 토마토 올리브유. 한의학에서 토마토는 청열생진의 성질을 가집니다. 즉, 몸의 열을 내려주고 말라가는 진액을 보충해 줍니다. 올리브유는 윤조 건조한 기운을 적셔주는 기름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심혈관에 열이 많고 진액이 부족한 중노년층에게 탁월한 혈관 청소 작용을 합니다. 2. 마늘 올리브유. 마늘은 온중산한 속을 따뜻하게 하고 찬 기운을 몰아내는 힘이 강합니다. 올리브유와 함께할 때 기혈을 잘 돌게 하고 어혈 막힌 혈을 풀어주어 관절통, 염증성 질환에 큰 효과를 냅니다. 이는 마치 한약에서 궁합 좋게 쓰는 당귀계지의 조합처럼 상호 상승작용을 일으킵니다. 3. 견과류 올리브유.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보간신간과 신장을 보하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간은 혈을 저장하고 신장은 정기를 관리합니다. 올리브유와 함께하면 뇌혈관과 신경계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이는 보정익지 정기를 보해 뇌기능을 살리는 원리로 치매 예방에 특히 좋습니다. 4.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등 올리브유. 이들은 양혈청간 피를 보하고 간의 열을 내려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간 해독력과 면역력을 동시에 높여주는 매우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이처럼 올리브유는 단독으로도 좋은 기름이지만 궁합이 맞는 음식과 함께하면 그 효능이 2배, 3배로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절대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1. 고온 조리. 올리브유는 열에 약합니다. 기름 속의 유효 성분들이 고온에서 산화되면 좋은 기름이 오히려 몸에 해로운 독성 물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약을 냉동했다가 끓이는 행위처럼 약재의 기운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2. 유제품 과다. 우유, 치즈 같은 유제품과 함께 과다 섭취하면 한의학에서 말하는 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체내의 습기와 노폐물이 쌓여 염증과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 과량 섭취. 기름은 기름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병이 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 이럴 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4. 반복 사용. 올리브유는 절대로 재가열해 쓰면 안 됩니다. 기름이 산화되며 염증을 유발하는 독성으로 바뀌고 이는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이것은 마치 약탕기 바닥에 탄 한약을 다시 데워 먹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올리브유와 최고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토마토, 마늘, 견과류, 녹색 채소이고 이 조합은 한의학적으로도 기혈을 조화롭게 하고 염증과 순환을 개선하는 식치의 정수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 모든 조합을 실제 일상 식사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구성한 황금 레시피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 하나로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이 놀랍게 바뀐 사례들 지금부터 차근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챕터 6 혈관염증 당뇨의 효과적인 김흥식표 올리브유 황금 레시피. 여러분, 지금부터 수많은 환자 사례를 바탕으로 정리한 올리브유 완전 정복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심장, 관절, 뇌, 혈당 문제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직접 실천한 후 실제로 수치가 개선되고 삶의 질이 달라졌던 실전형 식치법입니다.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 개개인의 체질과 병에 맞는 기름 선택과 궁합 맞는 음식의 조합, 그리고 하루 중 가장 효과적인 시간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병별 올리브유 선택법입니다. 심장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 스페인산 피쿠알 품종 올리브유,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5분 후 방울토마토 3개 섭취. 이 조합은 혈관열을 식히고 염증을 줄이며 콜레스테롤 조절에 도움됩니다.
관절염 류마티스 있으신 분, 그리스산 코로네이키 품종 올리브유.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5분 후 다진 생마늘 반쪽 섭취. 혈행을 돕고 관절의 열과 통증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당뇨 있으신 분, 이탈리아산 프란토이오 품종 올리브유. 아침 빈속에 한 숟가락, 5분 후 견과류 한 줌 섭취. 췌장을 도우며 혈당 조절 능력을 높여줍니다. 기억력 저하, 치매 걱정 있으신 분, 어떤 품종이든 무관. 아침 빈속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5분 후 견과류 브로콜리 조합 섭취. 정기 보강과 뇌혈류 개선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황금 식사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기상 후 물 한 잔 마신 뒤 빈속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5분 후 질병 맞춤 조합 식품 섭취, 30분 후에 아침 식사. 단순하지만 이 순서만 지켜도 한 달 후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절대 공복에 두 숟가락 이상 드시지 마세요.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담낭 질환이나 췌장염 병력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담당 한의사 또는 의료인과 상담 후 시작하세요. 보관은 햇빛을 피한 어두운 곳, 밀봉 상태로 6개월 이내에 드셔야 산패를 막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 보관은 오히려 기름을 굳게 하고 성질을 해칠 수 있으니 피하세요. 이 방법을 따라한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혈압약 줄였다,
관절이 덜 아프다.
혈당이 내려갔다.
이런 경험을 직접 공유해 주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한의학의 이론과 현대 영양학의 지식을 조화롭게 융합한 과학적 식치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보약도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쓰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챕터 7 당신의 건강, 이제는 지켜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진짜 살아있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병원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봄날 공원에서 손주와 나란히 걸으며 웃음을 나누는 그 순간, 우리가 진짜 원하는 노년의 모습은 그런 것이 아닐까요? 건강을 잃는다는 건 단지 아픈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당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는 내 몸을, 내 삶을 돌보겠다. 내가 소중한 사람들과 오래 함께하고 싶다. 고요. 그 마음, 그 결심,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가 40년간 환자분들과 함께한 경험에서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좋은 음식, 좋은 기름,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바른 지식과 작은 실천입니다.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남은 삶을 바꿉니다. 앞으로도 건강이룸 채널을 통해 숨겨진 건강지혜, 현장에서 직접 체험한 생생한 정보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 친구, 지인과도 함께 나눠주세요. 건강은 혼자만 챙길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강해지고 더 오래갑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한의사 김흥식이었습니다.